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할 오늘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50대 한국 남자가 네팔 산골의 지진 피해 마을을 재건하며 18명의 여인의 남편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이야기입니다. 54세 최현수에게 세상은 정교하게 설계되었으나 아무도 살지 않는 거대한 잿빛 구조물과 같았다. 대한민국 최고의 건설회사에서 20년 넘게 그의 손을 거쳐간 교량과 빌딩들은 도시의 튼튼한 뼈대가 되었지만 정작 그의 삶은 기초부터 흔들리고 있었다. 3년 전 아내는 당신에겐 현장과 도면뿐이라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떠났다. 하나뿐인 아들은 엄마의 손을 잡았고 이제 아버지를 한 달에 한 번 의무처럼 만나는 어색한 손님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입사 동기인 김 과장이 그의 어깨를 툭 쳤다. 현수야, 너 요새 얼굴이 말이 아니다. 영혼 없이 사는 사람 같아. 김 과장은 잠시 머뭇거리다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건넸다. 네팔 지진 복구 현장의 건설 전문가를 급파한대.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봐. 마지막 기회, 그 말이 현수의 귓가를 맴돌았다. 그는 며칠 밤낮을 고민한 끝에 네팔행 비행기 표를 끊었다. 그해 3월. 카트만두 공항에 내린 현수는 처음으로 살아있음을 느꼈다. 모든 것을 압도하며 서 있는 히말라야의 장엄한 설산. 그의 잿빛 세상에 난생 처음으로 총천연색의 물감이 끼얹어진 순간이었다. 현지 NGO 담당자와 함께 둘러본 복구 현장의 현실은 상상 이상으로 참혹했다. 지진이 휩쓸고 간 상처는 아물지 않은 채 도시 곳곳에 흉터처럼 남아있었다. 현수는 무너진 건물들의 단면을 보며 탄식했다. 단순한 붕괴가 아니었다. 부실한 설계와 잘못된 시공이 낳은 인재였다. 그의 직업적 양심이 들끓었다. 제대로만 지었더라면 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지는 않았을 텐데. 일주일 후 그는 최종 임무지인 산간 마을로 향했다. 8시간 동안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지프차는 마치 그의 인생처럼 위태롭게 덜컹거렸다. 해발 2500m 고지대에 구름처럼 걸려있는 작은 마을. 그곳은 지진으로 인해 공동체라는 이름만 남았을 뿐 삶의 터전은 완전히 파괴된 상태였다. 젊은 남성들은 대부분 지진으로 희생되었고 남은 것은 힘없는 노인과 여자들, 그리고 겁에 질린 눈망울의 아이들뿐이었다. 마을 이장인 카말 할아버지는 흙먼지를 뒤집어쓴 현수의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였다. 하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군요. 이런 귀한 기술자를 보내주시다니. 다음 날부터 현수의 조용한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는 가장 먼저 마을의 전통 가옥들이 왜 무너졌는지를 분석했다. 이전의 봉사단들은 현대적인 시멘트 블록으로 집을 지으려 했지만 고산지대의 혹독한 기후와 여진을 견디지 못하고 금세 균열이 갔던 터였다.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외부 기술에 대한 불신이 싹트고 있었다. 현수는 시멘트 포대를 옆으로 밀어냈다. 대신 그는 마을 주변에 널린 돌과 흙, 나무에 주목했다. 그는 무너지지 않고 꿋꿋하게 버티고 선 낡은 사원의 축대를 며칠이고 관찰했다. 그리고 마침내 해답을 찾아냈다. 이 지역의 돌과 흙을 전통 방식으로 쌓아 올리되 그 내부에 자신의 현대적인 구조 설계 기술을 접목해 지진의 충격을 흡수하고 분산시키는 하이브리드 공법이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했다. 특히 남편을 잃고 억척스럽게 아이들을 키우고 있던 18명의 젊은 여성들은 멀찍이서 그의 행동을 의심의 눈초리로 지켜볼 뿐이었다. 현수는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다. 그는 가장 먼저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동창고를 짓기 시작했다. 그는 여성들에게 도면을 보여주며 설명했다. 영어를 할 줄 알던 28의 푸르니마가 통역을 맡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도 의구심이 서려 있었다. 이 돌멩이와 흙으로 정말 집이 지어진다고요? 현수는 미소를 지으며 가장 크고 무거운 돌을 직접 옮겼다. 그리고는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 돌을 정확한 위치에 놓는 시범을 보였다. 그저 묵묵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돌을 쌓고 틈새를 흙으로 메우는 과정을 반복해서 보여주었다. 며칠이 지나자 여성들 사이에서 변화가 감지되었다. 힘이 장사였던 26의 사피타가 가장 먼저 나섰다. 그녀는 현수가 낑낑대며 옮기던 돌을 번쩍 들어 그가 원하는 자리에 놓아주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활발한 성격의 비나는 다른 여성들을 독려하며 작업에 활기를 불어넣었고, 약초에 능한 라다는 땀 흘리는 현수에게 시원한 차를 건네며 그의 건강을 챙겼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을 때 작지만 비바람과 여진에도 끄떡없을 것처럼 견고한 공동창고가 완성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앞에 세워진 기적 같은 건축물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만져보고 두드려 보았다. 그때서야 비로소 그들의 눈에 서려있던 불신이 경외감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이 동양에서 온 기술자는 그저 집을 짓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이 땅의 목소리를 듣고 이 땅의 재료로 생명을 불어넣는 마법사였다. 그날 저녁, 푸르니마와 18명의 여인들은 처음으로 현수를 위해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서툰 솜씨였지만 그 음식에는 따뜻한 신뢰와 감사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었다.
현수는 텅 빈 서울의 아파트에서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충만한 행복감에 휩싸여 히말라야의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을 조용히 올려다보았다. 공동창고의 성공은 단순한 건물 하나가 아니었다. 그것은 불신과 체념으로 얼어붙었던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지핀 희망의 불씨였다. 최현수의 하이브리드 공법은 이제 마을 재건의 확고한 표준이 되었고 18명의 여인들은 그의 가장 헌신적인 건설팀이자 제자가 되었다. 이제 그들은 집을 짓기 시작했다. 현수는 푸르니마를 곁에 두고 단순한 통역을 넘어 설계의 원리와 구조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푸르니마는 놀라운 속도로 그의 지식을 흡수했고 저녁이면 다른 여성들에게 그날 배운 것을 네팔어로 다시 설명해 주었다. 그녀는 이제 현수의 입이 아니라 그의 지혜를 마을에 전파하는 두뇌 역할을 하고 있었다. 힘이 장사인 사피타는 현수와 눈빛만으로 소통했다. 현수가 턱짓으로 지점을 가리키면 그녀는 군말 없이 가장 무거운 기둥을 옮겨 정확히 그 자리에 세웠다. 두 사람 사이에는 언어를 초월한 동지애, 거친 현장에서만 피어날 수 있는 끈끈한 신뢰가 자라나고 있었다. 작업이 고되고 모두가 지쳐갈 때면 어김없이 비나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부르는 네팔의 노동요는 마법처럼 사람들의 어깨에 쌓인 피로를 털어냈다. 현수 역시 어느새 그 낯선 가락을 흥얼거리며 돌을 쌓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곤 했다. 그의 심장은 이제 도시의 소음이 아닌 히말라야의 노래에 맞춰 뛰고 있었다. 그렇게 작업의 속도를 내기 시작할 때 고산병과 과로가 겹쳐 현수가 자리에 앓아눕게 되었다. 모두가 안절부절 못할 때 마을의 조산사이자 약초 전문가인 라다가 나섰다. 그녀는 밤새 히말라야의 찬 이슬을 맞은 약초를 구해와 정성껏 달여 그의 입에 흘려넣었다. 그녀의 따뜻한 손길과 쌉쌀한 약초의 기운에 현수는 며칠 만에 기력을 회복했다. 그는 3년 전 이혼 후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돌봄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인지 깨달았다. 시간이 흐르며 그들은 단순한 협력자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가족처럼 변해가고 있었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의 작은 행복을 시샘이라도 하듯 또 한 번의 시련을 안겨주었다. 그날 새벽, 땅이 찢어지는 듯한 굉음과 함께 강력한 여진이 마을을 덮쳤다. 마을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밖으로 뛰쳐나왔다.
먼지가 걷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현수의 손길로 지어진 새 집들은 약간의 균열만 갔을 뿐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그러나 아직 손보지 못한 낡은 구역의 흙집 하나가 폭삭 주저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비나의 막내딸이 미처 빠져나오지 못했다는 절규가 터져나왔다. 비나가 울부짖으며 흙더미로 달려들자 현수가 그녀를 가로막았다. 안 돼. 잘못하면 2차 붕괴가 일어나. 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냉철하고 날카로웠다. 지금 필요한 것은 슬픔이 아닌 이성이었다. 그는 20년간 수없이 다루고 공부했던 그의 경험을 되살렸다. 그는 즉시 사람들에게 소리쳤다. 모두 내 지시를 따르시오. 기둥이 있던 자리, 대들보가 있던 자리를 피해서 저쪽 벽부터 걷어내야 하오. 그의 목소리에는 위기를 압도하는 힘이 있었다. 공포에 질려있던 여성들은 정신을 차리고 그의 지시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현수는 무너진 구조물의 힘의 균형을 순식간에 계산해내고 가장 안전한 구조 경로를 찾아냈다. 그는 직접 위태로운 흙더미 위로 올라가 가장 위험한 작업을 도맡았다. 흙먼지를 뒤집어쓴 그의 모습은 마치 전쟁터의 늙은 장수와도 같았다. 몇 시간의 사투 끝에 마침내 아이가 갇혀있던 공간이 확보되었다. 현수는 주저없이 비좁은 틈으로 몸을 밀어넣어 먼지투성이의 아이를 품에 안고 밖으로 빠져나왔다. 아이가 비나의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 마을 사람들 모두가 안도의 눈물을 흘렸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이 현수를 보는 눈빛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이제 은인이나 구원자를 넘어 자신들의 생명과 운명을 기꺼이 맡길 수 있는 절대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날 저녁, 마을은 조용했지만 깊은 감동으로 술렁였다. 여진의 공포는 어느새 잊혔고 사람들의 화제는 온통 최현수, 그 한 사람에게로 모아졌다. 그는 더 이상 외부에서 온 기술자가 아니었다. 그는 위험 속으로 기꺼이 몸을 던져 아이의 생명을 구해낸 이 마을의 진정한 수호자였다. 여성들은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그를 대하기 시작했다. 이전의 감사가 존경의 마음이었다면 이제는 절대적인 신뢰와 애틋함이 더해진 감정이었다. 아이의 엄마인 비나는 그의 손을 붙잡고 몇 번이고 오열하며 감사를 표했고, 라다는 그의 작은 상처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가장 귀한 약초를 발라주며 밤새 곁을 지켰다. 힘이 장사인 사피타는 마치 충직한 호위무사처럼 현수의 숙소 주변을 묵묵히 맴돌았다.
그들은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준 그를 이제 자신들이 온 마음을 다해 지켜야 할 존재로 여기기 시작했다. 며칠이 지나고 마을은 다시 재건 작업으로 활기를 띠었지만 분위기는 사뭇 달랐다. 이전의 작업이 생존을 위한 의무감이었다면 이제는 희망을 짓는 즐거움이 가득했다. 현수의 말 한마디, 손짓 하나에 여성들은 완벽한 신뢰로 화답했고 작업의 능률은 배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18명의 여인들이 푸르니마의 집에 모두 모였다. 아이들을 재운 뒤 타오르는 화롯가에 둘러앉은 그들의 얼굴에는 비장함마저 감돌았다. 가장 먼저 입을 연 것은 푸르니마였다. 오늘 우리가 겪은 일을 생각하면 만약 현수 씨가 없었다면 어땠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녀의 말에 모두가 침묵으로 동의했다. 비나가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그분은 내 딸아이의 목숨을 구해주었어요. 그분은 우리에게 아버지고 남편이고 그 이상이에요. 다른 여인들도 저마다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를 꺼내놓기 시작했다. 그분이 오신 후로 아이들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어. 단순히 집을 짓는 게 아니야. 우리에게 살아갈 용기를 지어주고 계신 거야. 하지만 그분은 언젠가 한국으로 돌아가시겠지? 그 말에 좌중은 다시 깊은 침묵에 빠졌다. 6개월의 봉사 기간이 끝나고 그가 떠나버린 마을. 상상만으로도 가슴 한쪽이 시리게 아려왔다. 이제 그 없는 마을은 예전보다 더 큰 공허함과 절망에 빠질 것이 분명했다. 그때 가장 나이가 많았던 여인이 나직이 말했다. 우리가 그분을 붙잡아야 하네. 아니, 우리가 그분의 뿌리가 되어드려야 해. 그녀의 말에 다른 여성들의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들에게 현수는 단순한 한 남자가 아니라 무너진 삶을 다시 세워준 기둥이자 미래를 향한 유일한 문이었다. 18명의 여인들은 마침내 하나의 마음으로 뜻을 모았다. 그들의 모든 것을 걸고 그들의 운명을 그에게 맡기기로. 그들은 마을의 최고 어른인 카말 할아버지에게 자신들의 뜻을 전하며 그들의 진심을 현수에게 전해달라고 간청했다. 그날 밤 현수의 숙소에 푸르니마와 카말 할아버지가 찾아왔다. 두 사람의 얼굴은 더없이 진지했다. 최현수 씨. 카말 할아버지가 그의 이름을 무겁게 불렀다.
오늘 당신은 우리 모두의 목숨을 구했소. 당신은 이미 이 마을의 심장과도 같은 존재가 되었소. 푸르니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저희 18명의 여인들이 며칠 밤을 새워 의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아이를 구하는 모습을 보고 모두 같은 마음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는 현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제발 저희의 남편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현수는 거대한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푸르니마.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당신들 아버지 뻘 되는 늙은이에요. 내게는 한국의 아들도 있어요. 나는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그의 거절에 푸르니마가 그의 손을 잡았다. 그녀의 손은 작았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단단했다. 우리가 당신에게 원하는 것은 젊은 남자의 힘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이 보고 배울 수 있는 지혜로운 어른, 위험이 닥쳤을 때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용기 있는 아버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당신에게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힘이 되어 드릴게요. 당신의 곁에서 당신과 함께 이 마을을 지키고 아이들을 키울 겁니다. 제발 우리의 간청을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그녀의 눈물 어린 호소 뒤로 어둠 속에서 지켜보고 있던 다른 17 여성들의 간절한 눈빛이 별처럼 박혀 있었다. 현수는 밤새 잠들지 못했다. 서울의 텅 빈 아파트와 고독. 그리고 이곳 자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한 사람들과 그들의 절박한 운명. 그는 자신의 남은 삶을 어디에 걸어야 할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 다음 날 아침, 현수는 마을 사람들 모두를 광장으로 모았다. 그리고 18명의 여성들 앞에 서서 자신의 결정을 이야기했다. 나는 여러분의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나의 남은 생을 이곳 네팔에서 여러분의 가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마을은 떠나갈 듯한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여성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그날 마을에서는 가장 성대한 축제가 열렸다. 현수는 18명의 아내와 수십 명의 아이들을 얻었다. 그는 이제 외로운 기술자가 아닌 히말라야의 작은 왕국을 이끄는 위대한 가장이 되었다. 그리고 6개월 후 푸르니마가 수줍은 얼굴로 그에게 첫 번째 기적을 알렸다. 새 생명이 그녀의 뱃속에서 자라고 있었다. 그 소식을 시작으로 마을에는 연이어 생명의 탄생이 예고되었다.
현수는 54세의 나이에 꺼져가던 마을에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었다. 히말라야의 석양 아래 대가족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풍경. 그것이야말로 그가 평생을 찾아 헤매던 진정한 행복의 설계도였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